원형 탈모는 아직까지는 원인이 명확하게 밝혀지지는 않았고 자가 면역 질환의 일종이라고 보는 그런 연구 결과들이 있는데요. 흔히 우리가 알기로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나 영양 섭취가 부족하거나 그런 원인들을 좀 꼽아볼 수 있는데, 워낙 복합적으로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한 가지를 원인으로 얘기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동전 모양으로 동그랗게 나타나는 게 일반적이고 모발이 툭툭 끊어지는 그런 현상을 보입니다. 그래서 보통 원형 탈모에 있어서 치료는 스테로이드 연고를 바르거나 아니면 직접적으로 원형 탈모 부위에 스테로이드 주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6개월 정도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잔머리가 올라오면서 모발이 회복되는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